이 상태로 그대로 두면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것이고, 탄핵됨과 동시에 저들이 주장하는 바로 연방제 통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을 북한 김정은이 손에 넘겨줄 수 없어서 국민혁명으로 일어났습니다. 금번 4월 10일 선거는 완전히 사기 선거였습니다. 다른 당은 몰라도 우리 자유통일당은 회원 자체가 500만입니다. 500만. 회원이 500만인데 선관위에서 64만 표라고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. 한번 이 현장에서 확인해 봅시다. 여러분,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은 두 손 들고 만세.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, 이 영상을 보고 계시나요? 이거는 완전히 사기 중에 사기입니다. 이 사기 선거는 누가 지휘를 했느냐? 총지휘자는 북한입니다. 북한이 총지휘를 했고 중국이 옆에서 도왔습니다. 완전히 선관위를 매수하여 야당을 192석을 만들었는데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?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님은 웬만한 걸 가지고는 저희들이